근육, 매일매일 당신의 몸에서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의 근육이 매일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고 예전 같지 않은 활력을 느끼기 시작했다면 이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이 현상은 근감소증이라는 심각한 건강 문제입니다. 삼십 대 이후부터 우리 몸의 근육량은 매년 약 십이 퍼센트씩 꾸준히 감소하며, 이는 단순히 몸매를 해치는 것을 넘어 신체의 기초대사율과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골밀도를 약화시키는 등 전반적인 건강에 도미노 효과를 일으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약과 병원 없이도 병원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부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건강의 비밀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바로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무료지만 여러분의 건강 가치는 그 이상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나는 많은 환자분들은 근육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계십니다. 얼마 전 오십 대 남성 환자분이 반복되는 무릎 통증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엑스레이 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었지만 근육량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동년배 평균 근육량의 칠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치였죠. 무릎 주변 근육의 약화로 인해 관절이 받는 하중이 커지고 결국 통증과 염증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조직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관절과 뼈를 보호하는 천연 보호대와 같습니다. 근육 감소는 신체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일상생활의 작은 충격에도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미래의 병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근감소증, 왜 우리에게 치명적인가? 근감소증은 단순히 외형의 변화를 넘어 전신 건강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일 점 기초대사량의 급격한 감소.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휴식 중에도 소모되는 에너지의 양이 줄어들어 같은 양을 먹어도 쉽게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비만, 당뇨병 등 각종 대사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이 점 면역 기능 저하. 단백질은 면역세포와 항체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근육이 분해되어 단백질을 공급하는 과정은 면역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근육량이 줄어들면 외부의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력이 약해져 감염성 질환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삼. 골밀도 감소와 부상 위험 증가. 근육과 뼈는 서로 연결되어 상호작용합니다. 근육이 뼈를 당기고 미는 작용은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밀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뼈에 가해지는 자극이 줄어들어 골밀도가 감소하고 작은 충격에도 골절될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고령층에게 치명적인 고관절 골절은 근육량 부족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근육량 감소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함께 적절한 영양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근육의 주성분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단백질 공급원 하면 계란만을 떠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계란은 훌륭한 단백질원이지만 하루 권장 섭취량을 충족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는 여러 종류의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계란보다 더 풍부하거나 효율적인 단백질을 함유한 열 가지 식품을 소개해드립니다. 근육 유지를 위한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 일. 닭가슴살. 저지방 고단백의 절대 강자. 닭가슴살은 단백질 보충의 정석으로 불립니다. 백 그램당 약 삼십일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며 이는 계란 쉰여섯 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닭가슴살 단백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완전 단백질이라는 점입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합성하지 못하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완벽한 비율로 갖추고 있어 근육 합성에 가장 효율적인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근육 성장과 회복의 핵심적인 아미노산인 류신 함량이 매우 높아 운동 후 섭취 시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지방 함량이 매우 낮아 다이어트 중이거나 체지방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이. 연어. 바다의 오메가 삼 단백질 보물. 연어는 백 그램당 약 이십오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연어의 진정한 가치는 단백질과 함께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에 있습니다. 오메가 삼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는 근육의 염증을 줄여 회복 속도를 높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근육 내 포도당 흡수를 돕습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과 뇌 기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연어는 햇볕을 쬐기 힘든 현대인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D의 훌륭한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 기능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어 근감소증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삼. 새우. 저칼로리 고단백의 바다 보석. 작은 크기에 비해 새우의 영양 밀도는 매우 높습니다. 백 그램당 약 이십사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면서도 칼로리는 백 칼로리 미만으로 매우 낮습니다. 이러한 높은 단백질 칼로리 비율은 다이어트와 근육 유지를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새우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뛰어나고 아미노산 조성이 좋아 체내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아스타잔틴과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 점. 참치 바쁜 일상의 든든한 단백질 공급원 참치캔 백 그램에는 천구백이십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바쁜 현대인에게 가장 실용적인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편리한 보관과 섭취가 가장 큰 장점이지만 영양학적으로도 훌륭합니다. 필수 아미노산 조성이 뛰어나 근육 합성에 필수적인 발린과 이소류신 함량이 높습니다. 또한 참치는 비타민 비십이와 니아신이 풍부하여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통해 근육 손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오 점. 황태먹태 한국 전통의 건강한 단백질 명태를 자연 건조시킨 황태는 한국 전통의 슬로우 푸드이자 강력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수분이 제거되면서 단백질 밀도가 매우 높아져 적은 양으로도 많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 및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아미노산 함량이 풍부해지고 소화 흡수율이 더욱 향상됩니다. 예로부터 황태는 병후 회복식으로 사용되었으며 현대 영양학적으로도 그 효과가 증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근육 피로를 풀어주는 메티오닌과 라이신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육 점 병아리콩 중동에서 온 식물성 단백질의 보물 병아리콩 반 컵 약 팔십 그램에는 약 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아미노산 구성이 비교적 균형 잡혀 있어 채식주의자들에게 특히 중요한 단백질원입니다. 병아리콩은 단백질 외에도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곧 영양소의 효율적인 흡수로 이어집니다. 후무스, 팔라펠 등 다양한 형태로 요리하여 섭취할 수 있어 식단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칠 점 렌틸콩 작지만 강한 단백질 powerhouse. 렌틸콩은 크기는 작지만 영양소는 압축되어 있습니다. 반 컵 약 팔십 그램에 약 팔 그램의 단백질과 함께 철분, 엽산, 마그네슘 등 필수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렌틸콩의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며 식이섬유와 복합 탄수화물이 혈당 지수를 낮춰주어 당뇨병 환자나 체중 관리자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인도에서는 수천 년간 렌틸콩을 주식으로 먹어왔으며 이는 그들의 건강한 체력과 지구력의 비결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팔 점 두부 동양의 완벽한 식물성 단백질. 두부는 콩으로 만든 식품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식물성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인체에 필요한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한 완전 단백질입니다. 두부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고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어 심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 또한 콩의 이소플라본 성분은 여성 건강에 도움을 주며 골밀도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구 점. 그릭 요거트. 발효의 마법이 만든 단백질 보물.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서 수분을 제거하여 농축시킨 것으로 단백질 함량이 스무세 배 높습니다. 그릭 요거트의 단백질은 흡수가 빠른 유청 단백질과 흡수가 느린 카제인 단백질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어 운동 후 빠른 회복을 돕고 장시간 동안 지속적인 단백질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살아있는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영양소 흡수율을 높입니다. 십 점. 치즈. 칼슘과 단백질의 이중 선물. 치즈는 우유를 농축한 식품으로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매우 높은 단백질 함량을 자랑합니다. 치즈의 가장 큰 장점은 근육 기능에 필수적인 단백질과 함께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뼈의 부담이 가중되는데 치즈는 두 가지 핵심 영양소를 동시에 공급하여 근골격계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가져옵니다. 근육을 위한 실천 가이드. 건강한 삶을 위한 투자. 근감소증을 극복하고 건강한 근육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식단 변화를 넘어 꾸준한 습관과 노력이 필요한 장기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일 점. 단백질 섭취량 목표 설정하기. 일반적인 성인이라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만약 근육을 키우는 목적이라면 일 점 오십이 점 영 그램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칠천팔십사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 점. 단백질 섭취 시간 분산하기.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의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 끼에 몰아서 먹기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에 걸쳐 이천삼십 그램씩 고르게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근육 합성에 더 효과적입니다. 간식으로 그릭 요거트나 견과류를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점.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 조합하기. 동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지만 식물성 단백질은 아미노산 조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식물성 단백질을 조합하거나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부족한 아미노산을 보완하여 더욱 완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샐러드에 병아리콩을 추가하는 방식입니다. 사 점. 운동과 단백질 섭취의 시너지. 단백질은 근육 성장의 재료이지만 근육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 재료가 있어도 공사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근육에 적절한 부하를 주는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단백질이 근육을 만드는 데 효과적으로 사용됩니다. 근력 운동 후 삼십 분 두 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회복과 성장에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결론. 다양성이 만드는 건강한 미래. 지금까지 계란을 넘어선 다양한 단백질 슈퍼푸드와 올바른 섭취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식품에만 의존하지 않고 개인의 생활 패턴과 기호에 맞게 여러 단백질 공급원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근육 감소라는 시한폭탄을 멈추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식탁에 이 열 가지 단백질 슈퍼푸드들을 올려보세요. 몇 개월 후 거울 속에 달라진 모습과 함께 활력을 되찾은 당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